안녕하세요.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얼마 전 방사선학과 대학생활 꿀팁 영상을 촬영한 안산대학교 삼 학년 김동의입니다. 영상 업로드 이후에 여러 질문들을 받게 되어서 이렇게 답변을 해보는 영상을 추가적으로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에는 저 혼자가 아니라 제 동기 성민이와 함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안산대학교 방사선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김성민입니다. 이런 좋은 취지의 영상 촬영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저희 슬다방 교수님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오늘 제 옆에 있는 동희 형과 함께 어, 최대한 구체적이고, 어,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 많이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그럼 바로 준비된 질문 세 가지 드리겠습니다. 안산대학교 방사선과를 다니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이었나요? 예를 들어 좋았던 일이나 아쉬웠던 일이 있을까요?
어, 좋았던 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랑 학업의 방향성이나 의지가 잘 맞는 다른 동기가 한 명 또 있는데요. 동기랑 같이 공부하면서 항상 주문처럼 같이 일, 이 등 하자, 정말로 일, 이 등 나란히 해보자 읊조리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던 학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학기를 마치고 성적이 나왔을 때 정말로 말처럼 일 등이랑 이 등 나란히 했던 기억이 있고요. 어, 구체적인 일화로 그 친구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컨디션에 진짜 좀 난조가 많이 왔는지 계단 세 걸음도 제대로 못 올라갈 만큼 열심히 같이 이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학업적으로 방향성이나 의지가 맞는 동기를 꼭 만나셔서 그런 학업적으로 불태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고, 아쉬웠던 점은 제가 상대적으로 일 학년 일 학기 때 공부를 좀 열심히 안 했었습니다. 열심히 안 했었어가지고 지금 졸업이 다가온 이 시점에 제 학점 평균을 갉아먹는 학기가 돼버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후회하실 일 없게 원하시는 바 계획하고 열심히 노력하셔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맞습니다. 일 학년 때 성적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 어, 저도 제가 기억에 남는 일을 말씀드리자면, 어, 저는 물론 동희 형이 말한 것처럼 이런 학업적인 부분에서도 기억에 남는 일화가 많기는 하지만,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어, 제가 이 학년 때부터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학회장을 일 년 동안 맡았던 게 가장 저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어, 학회장이라는 그런 직위를 맡으면서 교수님들이나 조교님들하고도 되게 가깝게 좀 친해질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랑 같이 일하게 된 저희 학회 어, 친구들하고도 많이 친해지고, 물론 힘든 일도 많고, 어, 좋았던 일도 많았고, 그랬던 일들이 다 좋은 경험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입학을 하거나 이미 입학한 친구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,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동희 형처럼 마음이 잘 맞는 친구하고 학업을 같이 하는 것도 괜찮고, 저처럼 이런 학회와 관련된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동아리에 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같이 할 수 있는 활동을 최대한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입학 전이나 방학 때와 같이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에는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요?
어, 방학 때나 입학 전처럼 시간이 남을 때는 보통 저희가 이제 쉽게 생각하는 게 뭐 봉사활동, 아르바이트, 아니면 이제 학업적인 면에서는 알아이 자격증 공부나 아니면 이제 어, 토익과 같은 어학 공부를 보통 하는 편인데요. 어, 저는 다른 것들도 물론 다 중요하고 좋은 경험이지만 영어와 관련된 어학 공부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처음에 토익 시험 봤을 때 점수가 어, 소위 발 사이즈라고 하죠. 제가 이백오십 점 좀 넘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 정도의 토익 점수를 갖고 있었는데 현재는 한, 지금도 별로 높진 않아요. 지금 한 칠백칠십 점 정도고 이제 저의 최종 목표는 팔백오십 점 이상에서 이제 내지 구백 점까지 맞아보는 게 제 최종 목표인데, 물론 처음에 토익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. 그런 부분에서 제가 이제 저와 같은 영어 공부를 해본 적 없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좀 드리자면, 어, 토익을 단기적으로 바라본 게 아니고 한 일 년 정도 기간을 잡고 되게 천천히 봤던 것 같아요. 방학 때에는 토익 기초반 해가지고 영어 학원을 한 한 달 정도 다녔었고, 그 해커스 노랭이 단어장 아시나요? 해커스 노랭이 단어장 그 있거든요. 그거 해가지고 그냥 영어 단어 외우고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그렇게 해서 기초를 다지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인터넷 강의로, 어, 알씨, 베이직 그런 문법과 관련된 기초를 한 번 더 인터넷 영상을 보면서 기초를 또 다시 한번 다듬었었고, 그렇게 어느 정도 한 오백 점에서 육백 점 정도 기초가 되는 학생들은 이제 그 정도 점수가 나올 거예요. 그러고 나면은 이제 자기가 몰랐던 영어 단어들을 이제 기록을 하면서 영어 단어장도 만들어 보시고, 그 다음에 와이비엠 기출 문제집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와이비엠 기출 문제집을 좀 많이 풀어보시면 아마 성적 향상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러한 과정들을 한 번에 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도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면은 결국에 원하는 목표를 이루실 수 있을 테니까요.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성민이가 방학 때 하면 좋은 활동에 대해 얘기를 했으니까 저는 입학 전에 하면 좋을 활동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사실 어떤 거를 해도 입학 전엔 다 좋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
다 좋죠. 시간도 많고.
정말로, 그죠. 시간도 많고 한데 정말 의지가 있으면 전공 공부를 해도 되는 거고 영어 공부를 해도 되고 봉사활동을 해도 되고 나쁜 건 하나도 없는데 방사선학과에 대한 가치관을 좀 형성을 하면 어떨까 해요, 저는. 여기가 어떤 공부를 하는 곳이고 향후 어디에 취업을 하고 홈페이지에 보면 배우는 과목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. 이러한 방사선학과에 대해 좀 조사를 해보고 가치관을 형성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내가 어떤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다 예정을 해놓으면은 입학해서 그 짜놓은 틀에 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. 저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입학 전에는 좀 방사선학과에 대해 알아보고 가치관을 형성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
남학생분들은 일단 들어오시고 군대 가시면 알아서 다시 생각하게 되니까 그때 형성하세요. <laughs>
세 번째 질문입니다. 매일 꾸준히 공부할 수 있는 본인만의 학습 방법이나 마인드 컨트롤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?
어, 저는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하면은 제가 뭐 유튜브를 보고 뭐 친구들하고 놀고 아니면 이제 저도 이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아르바이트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해도 사실 하루에 시간이 되게 많이 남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되는 시간 정도라도 저한테 투자를 안 하면 제가 지금 가진 게 없습니다. 이룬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 제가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이 지나서도 가진 것도 없고 이룬 것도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시험 공부나 교내 학습에 관해서 좀 팁을 드리자면, 저는 사실 교내 시험 공부에는 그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아요. 근데 이렇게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좋은 성적이 좀 나올 수 있는, 뭐 약간 부끄럽긴 하지만 그런 이유는 저는 일단 시험 보기 이 주 전부터 제가 공부할 과목들의 자료를 다 정리를 합니다. 이거는 제가 실제로 정리한 자료들인데 지금은 뭐 제가 얼마 안 가져왔지만 어, 이런 식으로 제가 컴퓨터 파일을 직접 타이핑해서 만들어요. 하나하나 다 만들고, 어, 그래서 이 주 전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만든 과목들을 다 정리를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전부터 제가 최대한 이해하면서 그 과목들을 다 읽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때는 이제 빠뜨리는 거 없이 시험 범위를 모두 다 읽으면서 천천히 이해를 하고요. 시험 바로 전날에는 그냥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제가 중요하다고 뭐 빨간 줄 쳐놓은 거 있잖아요. 밑줄 친 부분들만 그냥 계속 세네 시간 동안 계속 집중해서 읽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은 그냥 자는 것 같아요. 저는 열두 시 넘으면 무조건 자거든요. 그렇게 최대한 잠을 많이 자서 어, 좀 기억도 오히려 저는 많이 자는 게 기억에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많이 이렇게 참고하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성민이 답이, 답변이 다 끝났으니까 제가 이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저는 마인드 컨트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어, 먼 목표랑 가까운 목표, 이 두 가지를 좀 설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먼 목표는 예를 들면은 내가 이번 학기에 석차를 몇 등을 할 거고, 나아가서 졸업할 때 졸업 등수가 몇 등을 할 거고, 혹은 내가 어느 직장에 갈 거고, 예를 들어 병원이면은 어느 파트에서 근무를 하고 싶다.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인 먼 목표를 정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제 마인드 컨트롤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제가 정한 먼 미래가 있으니까 하루하루 열심히 달려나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좀 더 덜 지치고 열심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까운 목표라고 하면 목표가 멀리 정해져 있으니까 하루에 한 걸음씩 삼백육십오 일 걸어가면 삼백육십오 걸음이잖아요. 단순한 이유예요. 하루하루 정해진 할당량만 채워나간다면 먼, 먼 목표까지 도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그냥 하세요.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시면은 다 이루어지실 겁니다.
맞아요. 뭐가 됐든 일단 앉아야 되고, 일단 의자에도 앉아야 되고, 노력 많이 하십시오. 네.
<laughs> 이상입니다.
저희는 이제 거의 다 끝났으니까요.
네, 파이팅 하세요.
<laughs>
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두 분 한 말씀씩 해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영상을 이쁘게 잘 촬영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이 엔딩만큼은 정말 편안하게 아무 그런 거 없이 리얼하게 짜놨습니다. 그래서
그 전에는 뭐 거짓이었다는 건가요?
아, 아니에요.
<laughs> 저는 다 리얼이었습니다.
이거는 아, 아니, 오해예요.
저는 다 책, 즉석에서 리얼이었습니다.
그래서 어쨌든 영상이 잘 나왔는지 혹은 저희가 도움이 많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희 말이 공감이 가시고 좀 도움이 됐다면 잘 실천하셔서 원하시는 바 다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상입니다.
어, 저는 오늘 사실 긴장이 너무 많이 됐어요. <laughs> 제가 평소에 이런 성격이 아닌데 지금 손도 너무 차갑고 얼굴도 막 계속 열이 오르고 <laughs> 얼굴도 계속 열이 오르고 막 붉어지더라고요. 어, 그래도 최대한 좋고, 어, 좋은 정보, 도움되는 정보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어, 여러분들도 뭐 입학하신 후에 또는 뭐 지금 다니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, 후회하지 않는 선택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드린 팁들이나 이런 거 많이 참고하셔서 꼭 원하시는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